광주와 전남 지역 중소기업 경기 전망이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십일월 업황 경기 전망지수는 팔십삼으로 이 점 칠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교육부가 십일월 초 글로컬대학 삼십 본사업 지정대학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남에서 유일하게 예비대학으로 선정된 순천대가 본사업에 안착할 수 있을지 가능성을 살펴봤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방사능 검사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전남 위판장 가운데 단 네 곳만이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를 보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소 럼피스킨병이 전국적으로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을 시작으로 수도권과 강원, 전남까지 감염이 확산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전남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중소기업 경기 전망이 잠시 상승세를 보이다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광주 전남 지역본부가 지역 중소기업 이백구십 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십일월 업황 경기 전망지수 에스비에이치아이는 팔십삼으로 시월보다 이 점 칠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광주는 시월보다 사 점 오 포인트, 전남은 영 점 팔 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지역본부는 고금리와 고임금, 원자재 가격과 운송비까지 오르는 등 물가 상승이 기업에 부담을 주고 있어 경기 전망을 어둡게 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에스비에이치아이는 백 이상이면 긍정, 미만이면 부정적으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교육부가 오 년 동안 천억 원씩 지원하는 글로컬대학 삼십 예비대학에 순천대학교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남에서는 유일한데요. 십일월 최종 발표를 앞둔 만큼 순천대의 본사업 지정 가능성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순천대 준비 진행 상황과 지정 가능성을 짚어봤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글로컬대학 삼십 본사업 지정을 위한 실행계획서 제출을 완료한 순천대학교. 순천대는 예비대학으로 지정된 전국 열다섯 개 대학 가운데 유일하게 그린 스마트팜을 핵심 사업으로 제시했습니다. 전남 지역 주요 산업 구조는 농어업과 제조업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 전남 농업기술원이 운영되고 있어 협업을 강화할 수 있는 강점을 가졌습니다. 순천대는 이백여 개 회원사를 두고 있는 한국 스마트팜 산업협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특성화 분야 공동 연구와 더불어 학생들의 현장 실습과 인턴십, 취업과 창업 연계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대학은 어, 지역 특성을 살린 지역 전략 산업을 철저하게 분석을 통해서 이 지역에 맞는 어, 지역 전략 산업을 그렇게 도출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은 거의 운명처럼 맞물려가는 느낌입니다.
순천대가 다음으로 주목한 사업 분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순천시가 국가정원에 문화의 옷을 입히겠다 공언한 데다 전남도가 이천억 원 규모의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조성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 순천시는 애니메이션 연관 기업을 유치해 산업 구조를 재편하는 데 집중하고 순천대는 관련 분야 취창업 인력을 양성하는 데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주항공 첨단 소재 산업입니다. 순천 우주발사체 단조립장 건설이 확정됐고 국가산단에 첨단 소재 기업이 집중돼 있는 만큼 전문 인력을 배출하겠다는 겁니다. 순천대는 지역과 산업계, 대학이 똘똘 뭉친 지산학 협력 구조를 내걸었습니다.
결국 지역과 연결시켜서 그 사람들이 또 지역에 정주하는, 그럼으로써 지역 소멸을 막고 지역을 발전하는 그런 견인 역할. 그러기 위해서는 어, 물론 대기업도 중요하지만 어, 강소 지역 기업을 육성해서 이렇게 취업을 연결해서 어, 지역에 정주하는 인재 양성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 순천대만의 어, 두 가지 측면에서 가장 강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르면 십일월 초 발표될 예정인 교육부 글로컬대학 삼십 본사업 지정대학. 전남에서 유일하게 예비대학으로 지정된 순천대가 오 년 동안 천억 원을 지원받는 글로컬대학 삼십 본사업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 지역민들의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후 국내 수산물의 안정성 확보는 지속적으로 강조되고 있는데요. 모든 지역에서 정밀한 검사가 어렵다 보니 전국 상지 위판장에서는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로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전남에서는 단 네 곳에 불과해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 보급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하영 기자입니다.
전남 고흥 녹동항의 수산물 위판장입니다. 당일 새벽 잡아온 수산물의 경매에 앞서 방사능 검사가 시작됩니다. 생선 표면에 측정기를 대자 초당 방사선 방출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에서 이 씨피에스 수준인데 삼 씨피에스가 넘으면 유통이 중지됩니다. 일반적으로 방사능 검사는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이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 열네 개 지원 가운데 일부만 장비를 갖추고 있다 보니 각 지역마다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를 도입해 신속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밀 검사보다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간이 검사를 통해 수산물의 안전성을 일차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선이 오염돼 있으면 자동적으로 이게 소리가 나면서 빨갛게 소리가 나면서 아, 방사능이 오염됐다라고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마저도 모든 위판장에 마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근 수협중앙회가 조사한 자료를 살펴보면 전국 수협 지역조합 구십여 곳 가운데 휴대용 방사능 장비를 보유한 곳은 스물네 곳으로 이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전남 역시 전체 스무 곳 가운데 네 곳만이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를 갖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다 보니 정밀한 검사를 위한 전문 장비 구축까지 인력 확충과 시간이 소요되는 만큼 휴대용 측정기 보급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당초 해양수산부가 지난해 말까지 수협 위판장에 방사능 검사 장비 열 대를 도입하기로 했지만 시월 기준 네 곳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수협이 장비 운용 인력 부족과 설치 공간 확보 문제 등을 이유로 계획을 수정하면서 도입 일정에 차질이 빚어진 겁니다. 이에 지역에서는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 구입에 대한 수협중앙회의 구체적인 계획과 정부의 장비 성능에 대한 규정이 마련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앙회 차원에서 이 통일된 규정과 예산을 마련하든지 해서 이렇게 배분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이후 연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수산물 안전성. 수산업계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정부와 관계기관의 빠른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헬로tv뉴스 송하영입니다.
럼피스킨병이 전국적으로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에서 시작된 럼피스킨병은 수도권과 강원도, 전남 지역까지 확산되면서 농가는 비상입니다.
문제는 관련 업계도 함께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한쪽에서는 럼피스킨병에 걸린 농장의 소들에 대한 살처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십일 일 오전 여덟 시 현재 전국적으로 예순일곱 건의 럼피스킨병이 확진됐습니다. 강원 지역에서는 지난 이십삼 일 양구군을 시작으로 다섯 곳의 농장에서 확진돼 백삼십육 마리의 한우가 살처분됐습니다. 문제는 강원도 최대 한우 생산지인 횡성도 뚫렸다는 겁니다. 육만 삼천여 마리의 소를 사육하고 있는 횡성 지역 축산농가들은 전염병 확산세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럼피스킨병이 확진된 농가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 방역대에 포함된 이곳도 이동 제한 조치에 걸리면서 농장 출입이 엄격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각종 질병으로 안 그래도 불안한 농민들은 럼피스킨병이라는 생소한 바이러스까지 돌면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축산 농가로서는 불안하죠. 음. 전라도까지 뭐 오십 뭐 군데가 퍼졌다니.
아, 불안하게 해죠. 어차피 재산인데 이게. 음. 근데 뭐 한 번 겪은 것도 아니잖아. 음. 열심히 해야지. 이제 먼저 구제역 때문에 그 노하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어차피 오는 거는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거.
소규모 농가들은 생활의 불편함까지 호소합니다.
아, 아무래도 저 창피한 어디 좀 볼일 보러 나가고 이러는 건 좀 힘들죠. 못 나가게 하니까. 차 이동 금지가 되니까 어디 못, 못 보잖아.
횡성군은 지난 이십오일 공수의 열한 명을 긴급 투입해 백신 접종에 나서고 있지만 육만 삼천여 마리가 넘는 소들에게 백신을 놓기가 만만치 않은 상황.
약이 피하 주사로 돼 있어서 피하 주사는 피부랑 근육이랑 그 사이에 위치해서 주사를 놔줘야지 되는 거거든요. 대부분 그 전에 썼던 장대 주사기를 잘 응용을 해서 주사침을 근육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의 침을 남겨놓은 상태로 접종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확진된 곳에서의 이동 제한은 물론 소 도축까지 중단됐습니다. 한우를 가공해 판매하는 상인들도 어려움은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이번 주부터 주문한 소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팔 물건이 없는 상황입니다.
겨울 도축장을 아침에도 갔다 왔지만은 아무런 게 없는데 뭐 거점이라고 해서 거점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얘기도 없다라고. 그러니까 막상 이제 요번 주 지나서 다음 주부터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길어질수록 유, 고기의 유통이 돼야 되는데 유통이 안 되는 얘기죠.
럼피스킨병 확산으로 자칫 한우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지 않을지도 걱정입니다.
지금 럼피스킨 질병, 어, 전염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에만 걸리는 가축, 물론 일종 법정 전염병이지만 소에만 걸리는 어, 질병이기 때문에 어, 일반 시민분들은 분들은 전혀 걱정하시지 않, 않고 예, 축산물 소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럼피스킨병의 확산세는 축산농가는 물론 지역 소상공인까지 관련 업계의 어려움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박건상입니다.
순천 해룡면을 떼어내 인근 선거구에 편입시킨 지난 이십일 대 총선 선거구 획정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에 대해 소병철 국회의원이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라고 반박했습니다. 소 의원은 헌재의 결과문을 보면 법률가로서 보기에도 말장난처럼 느껴진다며 공직선거법에는 하나의 자치구를 분할하지 않는 원칙 조항이 있는데도 순천만 예외로 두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헌재의 판단은 헌법 감수성과 국민들의 의사를 존중해야 한다는 헌법재판소의 첫 번째 사명과도 배치된다고 반박했습니다.
순천시의회가 이백칠십이 회 삼 차 본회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하고 공석이던 예결위원장 자리에 나한수 부의장을 선출했습니다.
순천시의회는 순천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대지보상 특별회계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순천시 자연재난 사유시설 피해 재난지원금 지원 조례안 등 스물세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신정란 의원의 사퇴로 공석이었던 예산결산 특별위원장 자리에 나한수 부의장을 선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순천시의회 다음 의사일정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한 달 동안 진행하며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안 심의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무안군이 남악 오룡신도시와 목포택시가 부분 통합되는 시기에 발맞춰 십일월부터 무안 낭만콜을 운영합니다. 무안군은 삼천오백만 원을 들여 무안 낭만콜 시스템을 구축한 만큼 무안과 목포 등 지역 제한 없이 택시가 영업할 수 있어 편리함을 제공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안 낭만콜은 스마트폰 앱과 콜 전화로 택시 이용자 누구나 사용 가능합니다.
목포 문화재 야행이 십일월 사일부터 이틀 동안 목포 원도심 일대에서 막이 오릅니다. 목포 근대역사 문화공원 일대에서 진행되는 문화재 야행은 여덟 개의 밤을 주제로 백여 년 전 목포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고 풍류단 공연과 석고마임, 모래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목포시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기간에 행사가 진행되는 만큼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목포 대양산단에 있는 건설회사에서 이십 대 노동자가 철제 물탱크에 깔려 숨졌습니다. 스물네 살 A씨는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한 시 반쯤 목포시 대양동에 있는 한 건설회사 공장에서 철제 물탱크에 깔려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약 세 시간 뒤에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는 화물 차량에 실린 철제 물탱크를 크레인으로 하역하던 과정에서 벨트가 끊어져 깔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장 책임자 등을 상대로 안전수칙을 지켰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전남도가 주관하는 이공이삼 블루 워케이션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여수시는 이번 공모 선정으로 확보된 도비 이억 원을 비롯해 총 사업비 사억 원을 투입해 여수 세계박람회장에 워케이션 거점 근무 공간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여수시는 이번 공모에서 주변 관광자원과의 연계성을 높이 평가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